죽은 선지자의 뼈에 시체가 닿았더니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있다는 거 믿으시겠어요? 그것도 장례를 치르는 도중에 말이에요. 퀴즈 나갑니다. 장례 중 시체가 누구의 뼈에 닿아 다시 살아났을까요? 삼, 이, 일. 정답은 엘리사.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일 절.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적병을 보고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무덤에 던져 넣었더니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일어서서 제 발로 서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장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압 적군이 나타났어요. 사람들이 놀라서 그 시체를 가까이 있던 엘리사의 무덤에 급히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는 순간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서 일어서서 제 발로 걸어 나온 거예요. 엘리사는 살아생전에도 놀라운 기적을 많이 행했지만 죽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뼈에 남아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능력은 시간과 죽음마저도 뛰어넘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정말 경이로운 기적이에요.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성경의 이런 이야기 처음 들으셨죠? 다음 퀴즈도 기대해 주세요.